자, 육 장 오십육 절. 우리 승민이가 다시 읽어주세요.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 안에 거하나니.
예수님이요, 어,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 뭐예요? 내가 인류를 위해서, 승민이를 위해서, 영순 씨를 위해서, 우리 영광이를 위해서, 기산이 할아버지를 위해서, 우리 모든 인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당신의 살을 찢고 피를 흘리는데 그 희생을 받아들이는 자는 내가 그 속에 실존적인 김영수 집사님 안에 예수님이 들어오시고 김영수 집사님이 예수님 안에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승민이 안에 예수님이 들어가시고 승민이가 예수님 안으로 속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속으로. 실존적인 연합이에요. 믿어요? 한마디로 동거예요. 동거. 신앙은 동행입니다. 그런데요, 중요한 중요한 키포인트가 있어. 중요한 키포인트. 뭐냐면요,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셔야 돼. 그런데 시제를 보니까요, 내 살을 현재 먹는 거예요. 현재. 자, 예수님이 아직 십자가에 죽, 십자가에 죽기 전이에요. 십자가에 죽기 전인데 시제가 현재야. 그럼 그 뭘 말하는 거예요? 내가 너희를 위해서 죽을 거야. 내가 죽은 다음에 내 십자가에서, 내가 십자가에서 흘린 그 흘린 피를 날마다, 날마다 내 피를, 내 피를, 내 피를 의지하는 자, 내 피를 의지하는 그자 안에, 그자 속에 내가 그가 거하고, 내가 거하고 그가 내 안에 거한다는 거예요. 그 피를, 눈물을 머금으면서 지나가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 피를 날마다 봐야 돼요. 시제가요, 현재야. 현재. 그리고 여기 보면요, 오십육 절에 내가 그 속에 나를 믿는, 내 희생을 믿는, 내가 인류를 위해 피를 흘릴 건데 그 피값을 인정하는 사람 속에 거한대. 이 거한다는 이 헬라어는요, 머물다라고 얘기하는 게 더 나아요. 본 뜻이요. 근데 이 시제가 뭐냐? 이게, 이게 또한 현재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죽고 난 다음에, 그리고 부활하셨죠? 주님의 그 희생을 때마다 날마다 그 피를 인정하는 자는 또한 시대를 막론하고 내가 그 속에 머무신다는 거예요. 이게 놀라운 거죠.
그러니까 교회가 십자가를 자랑하지 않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져요? 마귀랑 놀아나고 귀신 들린 자들이 가득한 거예요. 제가 유튜브에 올렸죠? 귀신 들리지 않는 방법. 십자가를 자랑하는 겁니다. 십자가를 자랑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피값을 자랑하는 사람은요, 귀신이, 귀신이요, 군대 귀신이 들어오려고 하다가 삼십육 개 주름을 칩니다. 자, 교회가 귀신 들리지 않기 위해서는 뭐 해야 돼요? 십자가의 피를 바라보는 거예요. 나는 그 피가 아니면, 예수님의 피가 아니면 살 수 없다라고 날마다 고백하는 거예요. 자, 오늘, 오늘도 설교하면서 그랬어요. 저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걸 감사합니다. 주님, 항상, 주님 저는요, 처음 신앙생활 할 때 항상 기뻐하라. 도무지 이해가 안 됐어요. 날마다 자빠지고 넘어지고 어떻게 기뻐해요. 그런데 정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는 뜻이 정말 이제는 이해됩니다. 왜냐? 그 피값으로 나에게 영원한 생명을 준 게 정말 확증이 되니까. 여러분들은요, 성경에 여러분들의 믿음을 어떻게 표현하냐? 지극히 거룩한 믿음을 했어요. 왠 줄 아세요? 정말 곧 그 표현을 달리 표현하면 너희들의 끝내주는 믿음이라 이거예요. 그 끝내주는 믿음의 결과가 뭐라고요? 영원한 생명이에요. 하나님의 자녀예요. 근데 우리는 너무 쪼잔하고 너무 게으르고 너무 나태하고 너무 건방지고 너무 교만하고 너무 눈을 부릅뜨고 나에게 악하게 대하는 자를 악하게 대하고 나에게 악을 행하는 자를 용서하지 못하고 마음에 분을 품어요. 여러분들이 오늘 육 장 오십육 절, 여러분들 요한복음 육 장 오십육 절을 여러분들 심장에 새기면 여러분들은 죽을 때까지 주님을 떠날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피를 날마다 의지하게 되면 여러분들은 예수님과 함께 거하기 때문에 주님이 여러분들 안에서 희주야, 일어나라. 쓰러지지 말거라. 딸아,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 줄 아니? 나팔수 목사가 얘기하는 것처럼 내 피를 자랑하고 내 피를 의지하고 내 피를 확증해라. 항상 내가 네 안에 거할 거야.
그러니까요, 우리, 우리 각 영혼들의, 우리 각 영혼들의 에너지가 뭐예요? 에너지가 예수의 보혈이에요. 우리 각 영혼들의 배터리가 충전돼야 되는데 그 배터리를 충전하는 그 능력이 어딨냐? 콘센트가 어딨냐? 바로 보혈의 콘센트예요. 이 강대상에서 아무리 어떤 설교를 하더라도 예수의 보혈만한, 이 복음만한 설교가 없는 거예요.